천년도읍, 경주. 이번 차시 학습 목표입니다. 여러분은 수업을 마치면 신라가 삼국 통일의 주체임을 설명할 수 있고 경주 문화재의 역사적 의미를 발표하고 논의할 수 있게 됩니다.
이번 차시는 천년도읍 경주입니다. 경주는 신라의 수도였습니다. 천년 동안 수도였기 때문에 천년도읍이라는 애칭으로 많이 불리고 있습니다. 신라를 건국한 경주가 신라의 수도이죠. 건국한 사람 박혁거세입니다. 박혁거세가 어떻게 신라를 건국했는가? 신라 서라벌에는 6개의 촌락이 있었는데요. 그 촌락의 촌장들의 추대를 받아서 박혁거세가 신라의 첫 번째 왕이 됩니다. 천년도읍 경주에 대해서는 천년도읍 경주에 있는 문화유산을 중심으로 우리가 공부를 해볼 건데요. 한국의 문화유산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분들은 지금 보시는 한국의 세계유산을 참조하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본 수업 전 다음 문제를 보시고 정답을 생각해 보세요. 신라의 옛날 이름은 서라벌이다. 맞는 문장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서라벌은 신라의 옛날 이름이면서 신라의 수도를 지칭하기도 합니다.
그럼 먼저 신라의 건국과 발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년 도읍이 있었으니까 왕조는 천년 왕조겠죠. BC 기원전 57년에 건국이 되어서 935년에 멸망했으니까 정말로 천년 왕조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신라의 첫 번째 왕 서라벌의 6개의 촌락, 6촌의 촌장이 왕이 돼주십시오 라고 추대해서 왕이 됐던 사람 박혁거세입니다. 대부분 나라를 건국한 사람이 박씨면 그 다음 왕도 다 박씨, 박씨, 박씨 그렇겠지만 신라는 매우 특이하게 왕의 성씨가 박씨도 있지만 석씨, 김씨도 있습니다.
그리고 박씨가 시작했지만 신라 왕 중에 가장 많은 성씨는 김씨입니다. 신라는 처음부터 신라라는 나라 이름을 쓴 것이 아니라 사로국이라고 하였습니다. 사로국이 신라가 된 건데요. 사로국에서 서라벌이라는 지명도 같이 쓰였고, 이 서라벌이 천년도읍 경주, 그 경주의 또 다른 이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신라는 BC 57년에 세워진 나라다 라고 했는데, 한국에서 신라는 세 나라 중에 하나, 삼국 중에 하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삼국은 고구려, 백제, 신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장 먼저 건국한 나라 신라입니다. 하지만 삼국 중에서 국력이 가장 강했던, 그리고 영토가 가장 넓었던 나라는 고구려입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삼국을 이야기할 때 고구려, 백제, 신라 이런 순서로 한국 사람들은 흔히 이야기를 합니다. 처음에 경상도 지역의 작은 지역에서 출발한 신라 사로국은 마지막에는 삼국을 통일하는 최후의 승리자가 됩니다. 신라가 삼국을 통일하는 데 결정적인 연합 세력이 되었던 것 중국의 당나라입니다. 당나라와 군사적으로 동맹을 맺어서 660년에 백제를 멸망시키고 668년에 고구려를 멸망을 시킵니다. 하지만 중국 당나라는 신라의 막대한 군사 원조를 하였기 때문에 한반도에 대한 욕심을 버릴 수가 없겠죠. 그래서 결국 한때 연합세력이었던 당나라와 신라가 마지막으로 전쟁을 벌이게 된 것이 나당전쟁입니다. 이렇게 1000년 동안 있었던 신라의 왕릉, 지금 화면에 보시는 사진은 대릉원이라는 왕릉인데요. 규모가 굉장히 큽니다. 경주를 방문해서 눈에 띄는 아주 특이한 그런 이제 경치 중에 하나는 이렇게 옛날 무덤, 고분이라고 하는데 고분이 매우 많다는 거, 그리고 고려나 조선시대의 무덤에 비해서 왕의 무덤이 매우 크다라는 그런 특이점을 또 금방 눈치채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 위에 있는 거 월지라고 해서 큰 연못이 있는 것인데요. 동궁에 있었던 연못인데 동궁은 왕이 아니라 왕의 아들, 주로 태자가 살던 궁궐이었고 거기 월지인데요. 지금 굉장히 아름답게 꾸며져 있습니다. 원래 모양이 다 남아있는 건 아니고요. 일부만 있어서 거의 새롭게 이제 짓다시피 한 거고요. 아래쪽에 있는 건 월정교라고 하는 다리인데요. 궁궐의 남쪽의 다리인데 이것도 새롭게 만들어진 것인데요. 지금 이 월정교가 새로 만들어져서 경주를 방문했을 때 사진 찍기 좋은 포인트 중에 하나, 젊은 사람들이 방문해서 꼭 한 컷 남기고 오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럼 이렇게 천년 경주, 천년도 경주에는 어떤 문화재가 있는가 보겠는데요. 너무너무 많은 문화재가 있어서 이번 차시에서는 경주에 있는 문화재 중에서 세계문화유산에 올라가 있는 등록된 문화유산 중심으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석굴암입니다. 석굴암은 750년부터 만들어지기 시작했는데요. 석굴암은 석굴이죠. 그로토라고 하더군요. 그런데 이 석굴암 그로토는 자연 석굴이 아니라 인공으로 만든 석굴입니다. 석굴암은 부처님을 모시기 위해서 만든 것인데요. 가운데 있는 부처님 본존불이라고 하는데요. 여러 개의 불상이 있습니다. 참고로 붓다를 한국에선 부처가 붓다인데요. 부처 이렇게 부르면 좀 공손하지 못하다라고 생각이 돼서 한국 사람들은 꼭 끝에 님자를 붙여서 부처님이라고 합니다. 조금 뒤에 이제 제가 사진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지만 이 석굴암에 있는 본존불과 불상을 보게 되면 신라 때의 불교의 조각이 얼마나 탁월했는지 예술성이 뛰어났는지 알 수 있고요. 그 옛날에 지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인공적으로 만든 석굴이라고 했죠. 너무나 과학적으로 설계를 해서 에어컨이 없었지만 자연적으로 통풍 바람이 통하고 채광, 빛이 들어오고 그리고 온도와 습기가 자연적으로 이렇게 통제, 조절될 수 있게 만들어졌다는 점에서 조각도 우수하지만 설계 면에서도 매우 뛰어난 문화유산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석굴암은 굴이니까 그 입구를 표시해야 되겠죠. 왼쪽 위에 있는 것이 이제 자랑스러운 석굴암이 유네스코 문화유산이다 이렇게 돌에다가 새겨놓은 거고요. 아래쪽에 있는 것이 이제 석굴암, 석굴로 들어가는 입구, 입구 위에 있는 지붕을 찍어 놓은 사진입니다. 그럼 석굴 안에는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본존불과 여러 부처, 보살, 제자들이 조각이 되어 있는데요. 위에 사진 보게 되면 똑같이 본존불 한가운데 있는 부처님의 형상을 그려 조각해 놓은 것인데요. 어떤 장면을 떠온 것이냐? 부처님이 막 깨달음을 얻었던 정말 열반의 경지에 드는 깨달음 얻는 순간을 포착해서 그것을 조각을 옮겼다라고 이렇게 해석이 되어 있는데, 실제 가보게 되면은요, 크기는 많이 크진 않습니다만 매우 이런 곡선 어깨라든가 앉은 자세라든가 이런 것이 자연스러우면서도 균형이 매우 잘 잡혀 있는 그런 생각이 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불국사인데요. 이 불국사는 석굴암하고 같은 시기에 만들어졌습니다. 불국사, 불국이라는 건 부처의 나라, 붓다랜드란 뜻입니다. 신라 사람들은 불교를 믿었기 때문에 여러 곳에 불교랑 관련된 절, 템플, 조각도 많이 하고요. 그래서 경주 가게 되면 이렇게 불교랑 관련된 문화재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부처님이 사는 불국토의 개념을 가지고 있었다. 신라 사람들이, 경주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불국사는요, 건물은 나무로 지었는데요. 불행히도 한국에서 임진왜란 때 불국사 건물이 불타버립니다. 그래서 건물은 새로 지었지만 불이 났어도 그대로 남아있는 거, 금동으로 만든 불상, 석탑, 돌로 쌓은 탑, 돌로 쌓은 등, 등을 그 랜턴을 보관하는 돌로 된 것이군요. 석등. 그 다음에 돌계단들, 석축도 이런 것이 남아있어서 불국사의 건물은 없지만 나머지만으로도 얼마나 아름다운 문화재였는지, 우수한 문화유산인지를 우리가 충분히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위쪽에 있는 것이 불국사, 자하문, 가장 중요한 핵심 건물로 올라가는 그 문 앞에 있는 계단인데요. 문은 자하문이고 이렇게 층계가 있는 거 백운교인데요. 여기가 불국사에서 꼭 사진을 찍어야 되는 포토존이고요. 가장 불국사가 아름답게 나오는 곳이기도 합니다. 한국 사람도 궁궐이나 절을 지을 때 자연스러운 거를 많이 그대로 이용하고 최대한 인공적인 거는 가미하지 않으려고 많이 했는데요. 불국사 담장을 봐도 그렇습니다. 돌로 쌓았는데 일정한 것이 아니라 크고 작고 다 다르지만 지금까지 무너지지 않고 있고요. 석축, rubble work 같은 경우도 울퉁불퉁하지만 원래 지어진 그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이렇게 자연미를 살리면서도 흐트러지지 않게 한치 오차 없이 설계가 되었다, 건축이 되었다. 그래서 건축사적으로도 매우 뛰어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불국사나 석굴암 같은 경우 유네스코 문화유산에 등재된 거지만 그것 말고도 천년도 경주에는 매우 뛰어난 문화유산들이 있는데요. 금관, 금으로 만든 관, 신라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문화재입니다. 첨성대 사진으로 또 이제 소개를 해드리겠지만 상방하원 굉장히 어려운 개념이죠. 위는 네모나고 아래는 동그란 모양이다 라는 건데요. 돌로 쌓은 탑인데 첨성대라는 것이 뭐 하는 데냐? 천문대 역할을 했다. 첨이라는 게 본다는 뜻이고 성이라는 게 스타, 별이란 뜻이거든요. 규모는 작지만 이 규모 설계된 것이라든가 여러 가지 볼 때, 위치나 이런 걸 볼 때 하늘과 별자리를 관측하는 첨성대였다라고 보고 있고요. 또 경주에서 유명한 종, 범종이라고 해서 성덕대왕 신종이 있는데요. 우아한 형태도 굉장히 주목할 만하지만 장식이 화려하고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 종이라는 건 소리겠죠. 이 종소리가 매우 아름다우면서 여운이 길게 가는 종소리로 매우 신라의 대표적인 그런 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금관이죠. 금으로 만든 머리에 쓰는 건데 이거 무거워서 평상시에는 쓰지 않았고 특별한 의례라든가 특별한 행사 때만 썼을 거라고 추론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건 금으로 만든 허리띠. 신라의 금장식이 매우 발달을 하였습니다. 첨성대 별을 본다라고 했죠. 그 다음에 여운이 아름다운 성덕대왕 신종 에밀레종이라는 애칭이 있습니다. 이렇게 삼국 중에서 신라는 경주에 1000년 동안 수도를 하고 있었으면서 마지막에는 고구려와 백제를 무너뜨리고 삼국을 통일하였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천년도 경주는 야외가 모두 박물관이다 라고 할 정도라고 하는데요. 세계 문화유산과 더불어 소개해드리지 않은 것도 많이 있으니까 아마 경주에 오시면 경주의 아름다운 문화재 우수성에 탐복을 하실 수 있을 거라 이렇게 이제 장담할 수가 있겠습니다.